큰 소리까 시작. 기도로 승부를 걸어라. 십일월 달 기도로 승부를 걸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십일월 달은 우리가 기도 승부를 걸기 위해서 오십이 적도 시작합니다. 내일부터. 그래서 이 오십이 적도 보면 두세 가지 크게 여러분들이 제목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전심으로 기도하세요. 아멘. 교회 기도 제목이 있고 여러분 각자의 제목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전심으로 기도할 때 응답을 받고 간증하시 바랍니다. 간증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이 오늘 또 성경 보면 보면 야곱은 누구인지 알아볼까요? 그의 아버지는 이삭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누굽니까? 리브가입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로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에서는 들판에서 살았, 살았던 사람이고 야곱은 그 어머니 품 안에서 집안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삭의 나이가 이제 늙어서 이제 눈이 이제 침침하고 보이지 않고 이제는 죽기 전에 큰아들을 축복하여 그의 축복을 유업으로 넘겨야 할 주요한 그런 형편이 되어 있어요. 예. 그런데 리브가가 그의 사실을 알고 이, 이 큰아들에게 가서 짐승을 잡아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께 바치기 전에 둘째 아들의 축복을 받도록 막 염소를 잡아줘 별미를 만들고 둘째 아들의 큰아들에게 있는 큰아들은 에서에게는 막 털이 많았거든요. 막 털을 많음으로 막 에서 뭐 에서처럼 막 이 짐승을 막, 막 짐승 변장시킨 거예요. 변장시켜서 막 야곱의 염소를 막 변장시켜서 짐승 별미를 아버지께 막 예, 이삭에 바쳐가지고 야곱이 에서 대신에 예, 축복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후에 이제 바로 이제 에서가 이제 사냥을 하려고 맞이하고 있는 별미를 아버지 막 이삭에게 바치게 됐어요. 이제는 이제 막 먼저 먼저 그 야곱의 어머니가 리브가가 그러니까 에서 대신에 짐승자 별미를 대신 받아가지고 다 이제 야곱에게 다 축복을 다 해버렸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이 큰아들 에서가 온 거예요. 에서. 이제, 이제 난리가 난 거야, 난리가 난 거야. 그 집안에. 그 아버지가 너는 누구냐? 첫째 에서이나이다. 아니, 막 아버지가 깜짝 놀래면 막 첫째 에서인 줄 알고 막 야곱에게 축복 다 이제 뭐 약이 뭐 축복 불었으니 너에게 빌복이 없다는 거예요. 에서는 아버지에게 대성공하면 막 울며 막 복을 막 달라고 막 그렇게 합니다. 창세기 보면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 절 볼까요? 시작.
에서가 그 아비의 말을 듣고 방석태고하며 아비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 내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가로되 내 아우가 간교하여 와서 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가로되 그의 이름은 야곱이라 함이 합당치 아니하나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나이다. 또 가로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삼십칠 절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웠고 그 모든 형제를 내가 그 가운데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공급하였으니 내 아들아 내게 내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의 빌복을 하나, 하나뿐이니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이 에서라는 사람은요 장자 명분을 우습게 여겼어요. 우습게 여겨가지고 에서가 들판에서 막 할 일을 하고 이제 오니까 막 배고팠어요. 그래서 이, 이 야곱이 에서에게 팥죽을 주면서 장자 명분을 팔아라. 그랬더니 팥죽 한 그릇에 장자 명분을 팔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장자 명분을 우습게 여긴 거예요. 장자 명분. 그러니까 가정 가운데 장자 명분이란 것은 쉽게 말하면 아버지의 이익을 꼭 이유라고 볼 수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 이 에서라 큰아들이 또 이렇게 아버지의 축복을 이어서 축복을 이어받아야 되는데 대신에 야곱이 다 받아버렸다는 거예요. 받아서 이제는 이제 에서는 받을 게 없는 거예요. 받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괴로운 거죠. 쉽게 말하면 인생 말하면 한 장에 죽을 지경인 거예요. <laughs> 뻗고 막 난리 난 거예요. 다 축복을 좋아하잖아요. 그죠? 축복 받아야지 잘 되잖아요. 그죠? 축복 받아야지 가정도 잘 되고 삶도 잘 되고 또 형통하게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을 받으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에서가 이 정신을 잃어버려가지고 복을 다 뺏겨버렸다고. <laughs> 다 뺏겨버렸어. 다 뺏겨버렸어. 장자 명분도 우습게 해가지고 팥죽 한 그릇 팔아버리고 우습게 해버렸어. 그리고 또 보면 여기 변명하잖아. 자기, 자기 동, 동생이 다 뺏었다고 속여가지고. 여기도 그러잖아요. 이십팔, 삼십육 절 나오잖아요. 에서, 에서가 그러되 그 아들 야곱이라 함이 합당치 아니하나이까. 그가 나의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이니다. 전에는 나의 장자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가로되 아버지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나이까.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나중에 나오겠잖아요. 속인다는 그런 뜻이에요. 뜻이 그냥 속인다. 그러니까 이 두 번을 이제 속였다는 거죠.
이렇게 말 쌍둥이였지만 에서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형이 되는 것이고, 또 야곱은 이 야곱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 그래서 야곱이라고 그런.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축복은 뺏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축복을 안 뺏기려고 그냥 애를 써야 되는 거야. 아멘. 정신을 놓지 말아야 되는 거야. 야곱처럼 정신 나버리니까 다 뺏겨버렸잖아. 다 잃어버렸잖아. 그게 뭐야? 그래서 이삭은 에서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 절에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라 하였더라 하고 했습니다. 이삭 가정 가운데 야곱을 섬기는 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누가 들었어요? 이제 엄마가 들은 거죠. 같이 볼까요? 여기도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칠 장 사 절 시작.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는 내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그 아비 야곱의 축복한 그 축복을 인하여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의 곧 갈 때가 곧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이제 자기 아버지가 이삭이 이제 죽을 때 가까운데, 그래서 이제 죽을 때 가까우니까 이제 아버지만 죽게 해, 돌아가시기만 해봐라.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그냥 죽여버리겠다. 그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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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음속에 분한 막 생긴 거예요. 살아가고 싶다. 그래서 그 어머니 리브가가 남편 이삭에게 야곱을 피난시키기로 결정하여 밧단 아랍에 있는 외조부 궁녀의 집으로 보내 외삼촌 라반의 집에 살도록 축복하여 보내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가 또 자기 남편 이삭에게 알린 거죠. 그래서 이제 방법이 따로 없구나. 또 에서라는 이 사람은 하나님 섬기는 사람을 아내를 섬기고 살아야 되는데, 또 보니까 막 이방인을 갖다가 첩으로 아내를 삼고 살으니까 굉장히 싫은 거예요. 유태인 가정은 말이죠. 어머니가요, 하나님 말씀을 다 양육해요. 딱 태어나자마자 양육한다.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요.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자라가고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에서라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이방인 여인을 첩을 삼아가지고 아내 삼아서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아버지도 싫어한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 아내를 맞아야 되는데 그냥 얼굴이 이쁘고 몸이 쭉쭉 빠지고 그런 여인을 아내로 삼아가지고 살으니까 싫은 거예요. 그래도 이, 그 야곱이라는 그래도 어머니 밑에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고 그런 믿음 속에 이제 사는 그런 야곱이었고, 그런 이제 그러니까 그런 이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 불화를 막기 위해서 예, 애부부의 애조부에 이제 보내기로 이제 결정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볼까요? 일 절에서 시작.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부탁하여 가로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 중에 아내를 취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아람으로 가서 너희 애조부 브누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너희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 아내를 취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어 너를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내와 함께 내 자손에 주사 너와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너 우거의 땅을 유업으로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래서 이, 이 복의 이, 이 첫 번째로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하셨어요. 그것이 또 이삭에 내려갔고, 그 다음에 또 이삭을 통해서 또 야곱으로 내려가는 장면이 나와요. 복을 내려가. 그래서 이제 이 가정의 불화를 막기 위해서는 이 도피, 도피 삼을 이제 시키는 거죠. 도피. 그것도 일어나 밧단아람으로 가서 너희 애조부 브누엘의 집으로 이르러 거기서 너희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 아내를 취하라. 아내를 취하라. 그러니까 이방인을 취하지 말고 하나님 섬기는 아내를 취하라. 그래서 전능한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 전능한 하나님이 이제 야곱에게 복을 줘가지고 여기다가 뭐랄까요? 나에게 이렇게 할까요? 전능한 하나님이 이름은 될까요? 시작, 시작. 내 이름에 드는 게 내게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이 김피터에게 복을 주어 너로 생육하고 번성케 하사 너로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시작. 아브라함을 허락하신 복을 김피터에게 주시되 너와 내게 함께 내 자손에게 주사 너로 아브라함의 복을 주신 땅 곧 너희 우거하는 땅으로 유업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또 이제 내 이름을 이제 딱 넣어가지고, 이게 말하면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그 자기 약속한, 자기 이삭의 아버지에게 약속한 그 언약, 이 언약, 언약을 또 동일하게 야곱에게 임하도록, 축복 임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이삭은 이 아브라함 아버지 밑에서 예, 번제로 이, 이, 드릴 때 순종해 드렸던 것, 그것도 다 경험했다. 또 어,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도 다 알고 들었어요. 함께 있었고 아버지 함께 있었고 그걸 다 알잖아요. 그래서 이 복이 이 야곱에게도 흘러가도록 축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은 그곳에서 뭐, 머슴, 그곳에 이제 그걸 가지고 머슴 살면서 외삼촌 딸을 주고 장가 두 번이나 가고 자녀도 얻고 때가 되면 이제는 아버지 사는 곳으로 다시 돌아와야 하는 그런 형편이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누가 했어요? 형 에서가 기다리는 거예요. 에서가 기다리는 거예요. 이제 들어온 거죠. 형을 만나면 큰일 나요. 돌아가긴 돌아가야 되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됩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서 먼저 야곱의 성품과 이 생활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그런 성품인가? 그는요, 형과 끊임없이 비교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야곱이라는 인생. 아, 야곱 자기 형과 그 사이 비교시. 그다음에 그는 자신의 유리하다면 속이는 것이 마다하지 않고 속였다는 것이. 이름이 또 그는 기회주의적인 그런 삶을 또 살았고, 또 그는 약속 약속 바른 성품 소유자. 또 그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또 가르침도 받았고, 또 그는 십일조와 헌금도 충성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이 야복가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이 인생이 바꿔진 역사가 나타납니다. 한번 창세기 한번 볼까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 절 시작. 그가 야곱에게 물었다. 너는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 대답하였다. 야곱이다. 그 사자가 그의 이름은 무엇일 때 그는 야곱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이름 뜻은 속이는 자였습니다. 사람들에게는 그는 속이는 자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는 옛사람의 정체성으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 예수를 만나기 전에 제 모습으로 제 본성으로 살았던 그런 야곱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 예수 피로 죄사함 받지 않으면 옛 본성, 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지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우리 영혼이 재창조돼서 우리의 과거 모습이 다 끝나버렸고, 할렐루야, 새로운 인생으로 시작됩니다. 새로운 인생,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됐고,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나의 옛사람은 이전의 모습 박혀서 나는 인생은, 나의 인생은 끝나버렸어요. 아멘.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우리의 쓸모없는 인간을 다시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재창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창조를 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새롭게 인생을 출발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성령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아멘.
뭐요? 야곱은 예수, 에서가 군대 사백만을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사형선고 받을 것처럼 막 느껴졌어요. <laughs> 그때 그는 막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야, 이제는 죽었거나 큰일 났다 이제. 이 자식들을 끌고 이제 가야 어떡하냐 이거. 그리고 자식들을 먼저 다 먼저 보냅니다. 다 보내고 자기는 다 남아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천사와 막 씨름하듯이 막 기도를 했어요. 그러나 밤 자신이 자유몸이 될 것인지 아니면 형 에서에게 죽임을 할 것인가, 이 밤에 드리는 기도로 막 결정된다는 것을 막 야곱은 알고 있었어요. 그의 기도는 영혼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기도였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의 기도는 막 절박했어요. 절박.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름을 물어보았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속이는 자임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삶 잘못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요. 우리도 삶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절박했을 때, 주여 살려주옵소서. <laughs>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으면 살 것처럼, 물에 빠진 사람이, 그러잖아요. 물에 빠진 사람이 이 무슨 뭐 이렇게 이렇게 막 뭐 무슨 물건이 이렇게 던져줘야지, 이렇게 끈이라 던져줘야지, 사람이 직접 들어가게 되면 살겠다고 막, 막 덤벼 막 잡아버리니까 같이 그냥 그냥 꼼짝 못해. 너무 세게 잡아버리니까 살겠다고 잡아버리니까 같이 그냥 힘도 못 쓰고 죽어버리는 거예요. 같이 살겠다고 그냥 그렇잖아요. 살겠다고 꽉 잡아버리니까 꼼짝 못해 같이 죽어버리고 만다. 그래서 제일 뭐, 뭐 끄나풀이나 던져진다, 뭘 던진다 해야 되죠. 이렇게 돼요. 아무리 막 셔을 치고 가서 막 뒤에서 깍 점쳐 들어가지고 끊어 다리를 그냥 <laughs> 잡고 그냥 끌고 올라오고. 물 빠지면 힘도 없잖아요. 힘이 가볍잖아요. 물 빠지면. 그런 것처럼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오십이 적도 마찬가지. 전심으로 문제를 가지고 교회 문제, 뭐 문제를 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 역사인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딱 오십이 절 시작하잖아. 그러면 기도를 응답 받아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이미 기도 응답 돼가지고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십이 절도 처음에 하다가 중단하면 안 되고 끝까지 성공을 해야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히 응답도 하시고 보너스를 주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기도를 해본 사람은 알아요. 응답. 계속 또 보겠습니다.
또 자신의 옛사람의 삶을 하나님 앞에 자백건시했어. 그리고 막 자백 속에 진정 회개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속이는 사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지금의 현실입니다. 제, 죄를 회개합니다. 내 죄 때문에 이렇게 이 삶이 망가져가지고 이 이렇고 그렇습니다. 이 죄를 아버지 앞에 회개합니다. 이 얍복강에서 야곱이 바꿔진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라는 인생은 문제의 벽에 부딪혔을 때 기도로 승부를 걸고 기도 결과 자신의 죄인 것을 깨닫고 죄를 회개함으로 옛사람 속이는 삶에서 나와 새로운 이스라엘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인생, 인생의 문제 벽에 하나님을 찾고 찾아가기 때문에 기도 승부를 걸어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새로운 삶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애굽을 이룰 자로서 한 축복 속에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얍복강에서 진짜 절박한 기도를 안 했다면 하나님 만나지 못해요. 인생이 바꿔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절박한 상황 속에 자기 죄를 깨달았어요. 나는 속이는 자였다. 난 속이는 못된 죄인이었구나. 깨닫고 회개하고 죄에서 구원받아서 새로운 삶, 새 이름을 줬습니다. 이름이 뭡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름 바꿔줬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나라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야곱 이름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좀 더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승부시 걸기 바랍니다. 또 조지 멀러 있잖아요. 조지 멀러. 조지 멀러 목사님은 고아들을 위한 목회를 했는데 고아들의 먹을 것, 입을 것, 양육해야 할 물질 등 하나님 도우심과 공급이 없이 이 고아한 사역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조지 멀러 목사님은 기도로 목숨을 걸고 기도를 했습니다. 고아들 먹을 것이 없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누구를 통해서 먹을 것을 이렇게 공급 딱 갖다 놓은 거예요. 딱 그걸 갖다 놓은 거예요. 진짜로. 책, 책 보시면 오백, 오만 번 기도응답되는 그 책이 있어요. 그래서 조지 멀러 목사님은 오만 번 기도응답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예, 그렇게 했을까요? 기도로 목숨을 걸고 기도로 했기 때문에 기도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사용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공급받고 또 치료를 공급받고 놀라운 것을 이렇게 공급받을 줄 믿습니다. 또 여의도 예, 스무 개 고 정기 목사님 기도로 목숨을 걸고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 기도하니 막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서 막 불광대 천막교 있을 때 막 안진명이 막, 막, 막 이렇게 기도하셨더니 아 자기는 자기 능력으로 아이고 안진명 아이고 어떻게 고쳐 어이 나는 못해 그랬는데 못 죽어도 막 갖고 앉으면 기도했는데 와 했더니 그냥 앉으면 막 그냥 다른 자기 믿음으로 안 되는 거야. 근데 기도했더니 막 앉으면 막 치유돼가지고 막, 막 뛰어다녀 버린 거야. 왜 그래? 기도로 승부를 걸었더니 기도 역사는 능력이 나타나 버렸다는 거야. 은혜가 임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불광동이 이렇게 막 부흥해가지고요, 서대문으로 또 옮겼어. 서대문으로 옮겼어. 그래서 또 서대문에서 또 이렇게 부흥해가지고 또 여의도에 땅을 매입해가지고 그 성전을 짓고 부흥해가지고 성도님이 오십만 명, 칠십만 명, 아멘. 부흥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건 자기가 한 게 아니고 주님이 하셨다고 그렇게 해요. 자기 능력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그 목사님은 늘 기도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 또 항상, 항상 꾸준하게 세 시간, 네 시간 꾸준하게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아멘. 그것도 방으로 했다는 거예요. 해외 갈 때도 늘 어떻게 했냐면 성도님의 기도를 부탁하고 가요. 그러면 또 집회 가기 전에도 호텔에 앉아가지고 간절히 기도해. 다른 거 다 제껴놓고 또 나가면 막 하나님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승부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조영 목사님 늘 누구하고 함께 갔느냐? 기도를 하시되 늘 성령과 함께, 성령과 함께 동행하면서 믿음과 함께 기도로 막 승부를 걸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기도 승부를 건 사람은 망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임하여 그곳에 거하면서 성령과 함께 동행하며 기도로 승부를 걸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 믿음과 함께 성령과 동행하면서 기도로 승부를 걸어 승리하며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사람 되시기를 소망하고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